복음전도의 입체적인 목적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일반적인 그 복음전도의 목적의 한계점을 한번 설명해 보면 많은 사람들이 말하는 그 전도의 목적은 일반적으로 영혼 구원에 있습니다. 그래서 죄인들의 회심이 전도의 목적인 것은 사실입니다. 또 중요한 것은 사실이지만 전도의 목적 가운데서 가장 고상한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영혼의 구원인데요. 주님은 그의 공생애 기간 동안 그를 따르는 무리들의 목자 없는 양 같음을 인해서 불쌍히 여기셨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23장 37절에 보면 다음과 같은 표현이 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 마태복음 23장에서 이와 같은 말씀을 주님이 하시면서 비탄한 마음을 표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잃어버린 자들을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주님의 그 사랑과 사랑의 넓이와 깊이와 높이를 생각해보면 또 깊이를 생각해보면 매우 커서 죄인들을 대신해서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죄인들을 대신해서 하나님을 기꺼이 떠났다고 하는 것이죠. 죄인들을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지금 성경 구절 이제 에스겔서와 그 요한복음에 있는 구절을 잠시 인용해 봤는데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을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복음전도의 입체적 목적 두 번째인데요. 그리스도 교회의 성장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성령으로 죄인들의 마음속에 구원받는 믿음을 일으키셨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모든 사람을 교회에 소속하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뿐만 아니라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주님은 구원받은 사람들이 교회와 연결되기를 요구하셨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교회가 전도를 통해서 성장하게 하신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한 모든 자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점이 교회의 성장은 교회의 머리가 되시며 주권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높이 드러내는 사실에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그리스도 왕국의 도래에 대한 부분인데요. 예수께서 전한 복음은 천국 복음입니다.
복음 전도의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는 죄인들의 회심과 그들의 수가 교회에 더하여 감으로 인한 교회 성장과 더 나아가서 그리스도의 은혜의 왕국을 확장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는 천국 복음이 모든 나라 모든 족속에게 전해질 때까지 재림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복음 전도라고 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영광의 왕국의 완성의 날을 재촉하는 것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에서 우리가 살펴본 바와 같이 영원 구원과 교회 성장과 그리스도 왕국의 확장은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 세 가지 요소, 이 세 가지 점들은 궁극적으로 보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궁극적인 목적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인간의 구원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목적의 한 방편으로 간주하고 계셨습니다. 로마서 16장에 보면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를 향한 그 편지의 결론 부분으로서 이방 세계에서의 그 복음 전파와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적인 방법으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로마서 16장 25절 이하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원 전부터 감추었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쫓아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으로 믿어 순종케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비밀의 계시를 쫓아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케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